2025년 5월 12일 미국 및 국내 증시 요약. 미국 증시 요약. 예상을 뛰어넘는 미중 무역 합의 내용의 급등. 5월 12일 뉴욕 증시 3대 지수는 상승 마감했습니다. 다우 플러스 2.81%, SnP500 플러스 3.26%, 나스닥 플러스 4.35%. 원인, 미중 무역 합의가 시장이 기대했던 것보다 빠르게 큰 폭으로 타결되면서 안도랠리가 펼쳐졌습니다. 주요 요인, 미국 대중국 관세 대폭 인하, 145%에서 30%로, 중국 대미국 관세 대폭 인하, 125%에서 10%로, 통상 경제협의 메커니즘 구축 합의, 양측 4월 2일 부과 관세 90일 유예 결정. 리스크온 심리 확산으로 달러, 유가 상승, 금 가격 하락, 미 국채금리 상승. 특징주, 관세 낙폭이 컸던 빅테크, 반도체, 자동차 업종 강세. 특히 중국 노출도가 높은 아마존, 플러스 8.07%, 애플, 플러스 6.31%, 메타, 플러스 7.92%. 수출 규제 완화 기대감에 테슬라, 플러스 6.75%, 엔비디아, 플러스 5.44%. 강세 두드러짐. 국내 증시 요약. 5월 12일 국내 주식시장 양대 지수는 상승했습니다. 코스피 플러스 1.17%, 코스닥 플러스 0.40%. 원인, 대내외 불확실성 해소, 미중 무역 합의 및 대선 정책 기대감에 따른 상승세가 나타났습니다. 주요 요인, 미중 무역 협상 타결 소식에 반도체, 원전, 전력기기 등 업종 강세. 제21대 대통령 선거운동 시작의 정책 수혜 기대감. 미중 공동 성명 경계감 및 원 달러 환율 상승 영향 지속. 기존 주도주, 조선, 방산, 엔터, 화장품 등 차익 실현 매물 출회되며 순환매 장세. 투자 주체별 동향, 코스피, 외국인과 기관 각각 1억 3,429억 순매수, 개인 마이너스 3,906억 순매도. 주요 지표, 주요 지수, 코스피 2607.33, 플러스 1.17%.
코스닥 725.40 플러스 0.40%, SnP500 5844.19 플러스 3.26%, 나스닥 18,708.34 플러스 4.35%, 다우 42,410.10 플러스 2.81%, 원자재 WTI 선물 61.95 플러스 1.52%, 브렌트유 선물 64.96 플러스 1.64%, 금 뉴욕 선물 3228.00 마이너스 3.46%, 구리 런던 9547.00 플러스 1.21%, 비트코인 선물 102,787.80 마이너스 1.27%, 환율 원 달러 1420.50 플러스 1.50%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